유월 일일 어떻게 보면은 유월 첫 업데이트야. 그래서 뭐 저희가 매주 어떤 걸 기대한다는 거 사실 쉽진 않지만, 자 일단은 오늘 마침 이천이십이 년 로스트아크 사 주년에 이제 출시될 이번 또 공모전도 최종 수상작이 발표가 됐는데요, 여러분들. 뭐 쟁쟁한 작품들이 많았었죠. 자 일단 뭐 바로 보겠습니다. 슈샤이어 쪽 대상은, 아 이분은 제가 알기로 약간 마피아 컨셉의 아바타죠? 이분이 그때 그 앞에 추작 작품도 하셨던 분이셨나? 그 가디언 컨셉의 다른 분이신가요 혹시? 우주복 관련해서는 이제 이슈가 좀 있었어가지고 취소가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오! 아 우리 또 스트라이커. 와 근데 치열했다. 우리 사 주년에 요거 입는 거야? 아 근데 이제는 좀 드디어 무기가 좀 얄따구리한 무기 나, 무기가 나올 때 됐어. 아 무도가, 오? 요거 약간 힙한 컨셉의 애니친가요? 인파이터가 잘 어울릴 것 같아. 인파이터랑 배틀마스터. 무기도 다 종류별로 있고요. 축하드리고. 오 이건 뭐죠? 아하 뭐야 이거 헌터야? 오 아르데타인이죠. 남자 아르데. 요, 요 느낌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킹스맨? 어 이것도 느낌이 있어. 이건 누구지? 이건 뭐죠? 블래스터인가요 혹시? 와 이거는 세다. 건슬링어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한 작품들 많이 나왔었는데 요 느낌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건슬링어의 컨셉을 좀 잘 살린 아바타라고 해야 되나? 그 강해 보이는 누나 컨셉 있잖아요. 무서운 누나 컨셉. 그리고 요거도 제가 알기로 좀 이슈가 많았었죠. 많았던 아바타긴 한데 그래도 오. 자, 그 다음에 오 뭐야, 와 여기도 엄청 치열했네요. 어 여기도 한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났네요. 이게 그 드레스 컨셉인가요? 오 요게 이제 아르카나, 바드, 뭐 서머너 소서리스 무기고. 오 뭐야, 아 암살자 잠깐만요. 어우 나 암살자는 이쪽이 되긴 했네. 근데 뭐, 뭐 나오든 이쁘긴 했어 이거는. 어우 무기콜도 장난 아니고요. 아 프리오나인 줄. 어 의외로 어쩌다 보니 예 안대 딱 쓰면서. 아 뭐야, 아 나 이거 골랐는, 아 나 나 뭐 골랐었지? 나 나 이거 골랐나? 이거 골랐나? 기존에 좀, 아 근데 하긴 이런 아가가 이런 수는 없긴 했었어. 와 근데 엄청 치열했다. 일, 이, 삼 등이 이십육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약간 성숙한 아가 버전이랄까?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오! 아 나 이거 골랐는데. 오. 아 근데 약간 용 탈 것 나오면 좋긴 해. 예. 아 근데 어 이거는 근데 탈 것은 좀 고르긴 어렵겠다. 아 근데 펫 이거는 좀 저도 보면서 아 이게 너무 퀄리티가 좋았거든요. 비아키스 펫이. 이게 아 이거 이건 안 될 수가 없었어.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벌써, 아 벌써 또 벌써 유월이야. 자 그래서 이번에 현충일 기념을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된 핫타임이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유월 삼일부터 유월 칠일까지고요. 금, 토, 일, 월, 화 오 일 동안인가? 어, 네, 뭐 보상은 사 일이긴 하네요. 그래가지고 약간 사실 우리가 로스트아크가 기존의 어떤 핫타임 보상이 막 엄청 크진 않았어요. 그렇긴 했는데, 오, 실링, 아, 근데 요새 실링이 많이 필요해서 강화 재료들을 좀 많이 주네요. 명파도 그렇고, 뭐 염색약, 돌파석, 그다음에 뭐 재료 모두 상자 등으로 해가지고, 아, 또 거기에 추가로, 아, 그래, 난 솔직히, 어, 뭐야, 업그레이드된 핫타임인데 여기서 끝인 줄 알았는데, 아, 이제는 핫타임 보상 상자가 성장을 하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어, 육십 분 접속을 일 회 달성 시 카드팩, 이제 또 이 회 달성하면은 뭐 카드팩이 점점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전설 고급, 전설 이 기, 전설 영웅. 보상도 같이 성장해 나가는 그런 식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뭐 무조건 로스트아크 이 기간 때 안 할 수가 없겠죠. 정기점검 완료 안내라고 되어 있으면은 보통 아무것도 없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입니다. 유월 일일 서비스 안정화를 위한 정기점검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점검 내용: 서비스 안정화를 위한 정기점검을 진행하였습니다. 아씨, 아, 일단 뭐 고르지? 아, 이거 저는 사실 고양이랑 일가견이 없는 사람이긴 하거든요. 아, 야, 엉덩이에 하트 문신을 박아놨는데? 어, 설마 하트가 다른가? 아니 뭐야, 얘는 엉덩이 없네. 자, 그럼 저는 이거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이거로 정했다. 나는 이걸로 갈래. <laughs> 이거를 치즈냥이를 안 고를 수가 있나요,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이 엉덩이의 하트가 차밍 포인트야. 지금 보면 이 오른쪽이 요번에 그 까만 고양이죠. 근데 이게 아직 그 이게 만기 출석하신 분들만 오늘 받으시는 거여가지고. 오, 흰색냥이 염색하시, 저 염색하신 것 같은데 저거는? 반반 고양이 뭐 단어가 있었는데? 이게 반반 고양이고요. 귀여운 거 얘도 좀 귀여운데 약간 이제 색깔별로 좀 포인트가 좀 달라요. 무늬도 좀 다르고, 이 이십팔 일차 스탬프고요. 뭐 결국에는 호랑이까지는 다 아마 가실 거니까 지금 하신 분들 크게 어려움 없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 아가도 받았다. 아가도 받았다. 아, 아가 줄 걸 그랬나? 아씨. 나 확실히 근데 뭐 나와도 항상 도아가가 좀 잘 어울려요. 뭐 펫이나 뭐 그런 거 보면은 어 저희도 이제 한 마리씩 다들 올려두고 계시네요. 머리에 하나씩. 뭐 어떤 걸 받아도 막 뭐 후회할 거나 그런 거 같진 않은데 무늬 취향에 맞았게끔, 네, 여러분 후회 없는 고양이 잘 고르시기 바랍니다. 근데 빵댕이의 하트는 치즈냥이밖에 없습니다. 요거 한번 잘 고민해보시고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것마저도 무료로 줍니다. 이런 게임이 어디냐 진짜.